오늘은 홍콩의 팔선령을 등산하러 갑니다.
그냥 못 들었어요.
예, 표 좀. 예, 예. 왜 이렇게 늦어? 왜 국경까지 넘어다니면서 산을 다니는 거야 도대체? 이분들은 무슨 국가대표도 아니고 왜 국경까지 넘어다니면서 산을 다니는 거야? 이 친중, 친중파. <laughs>
우리 중국 사람들이 다 들어요.
종문님, 네. 내가 얘기했지? 김미화 앞에서 돈 얘기하는 거는 대단히 신뢰라고.
회장님 서운하다. 혼자 가셨어요. 그러니까 회장님이
메, 메이린 산악대장 아니야, 메이린. 옹기종기 모여가지고 아주.
뭐 다쳐서 거의 동계단 같은 경우에 이제 그럼 삼천 원, 삼십 명이면 삼천 원 아니야.
그러면 진짜 한 이백 원 정도 없네.
남, 남는 거 없어.
네, 대장님 봉사하잖아요. 우리를 위해서.
그 되는 게 없잖아, 봉사를 해서.
어? 봉사하잖아요.
저런 고개를 여덟 개를 넘고 오르고 내리고 오르고 내리고. 차수와 아리아리.
너무 힘들어요. 쉽시다, 대장님. <laughs>
자, 다 왔습니다. 자, 이제 오르막은 거의 끝났어요. 아리아리.
산이 너무 예쁜데요?
나오는지 기대하겠습니다.
감사해요. 예. <laughs> 아까 지금 완전 딴판이야.
좋다. 동골동골 김주혜.
김주혜 동글동글.
저기는 선전의 옌테낭입니다. 옌테낭. 아주머니 여기서 그 노점 장사하시면 안 돼요. 그 그 그 그 길 가시는 분들 그 막지 말고요. 아리아리. 엉맹.
내가 말했죠. 대장님 거는 짱이거는.
아까 아까 조금 전에 뭐 뭐 계란만 먹고 뭘 안 먹는다고 했던 것 같은데?
와, 어떻게 낙지볶음이 나오지?
아니 이분들은 왜 국경까지 넘어와서 길바닥에서 밥을 먹고 난리야. <laughs> 야, 저 언제 사람 발걸음이 참 무섭네요. 저 능선들을 다 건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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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습니다. 아, 백동백 차수가 아주 멋있게 폈습니다.
오, 멋있다. 요 나무 오케이.
가시죠. 거의, 거의 예상 시간이에요. 음, 여기 산사태가 크게 났었어. 음. 세 시 반 하산 완료. 고생들 하셨습니다. 팔선령 내려와서 새로 생긴 카페가 있네요. 커피 한잔하고 선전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미화한테 혼나는 나종무. <laughs>